예, 안녕하세요. 포프입니다. 오늘도 제가 코딩 표준을 책임지고 있는 회사에서 금지되어 있는 코드 사용 부분을 이제 또 하나 소개를 드릴게요. 어, 요 일부는 제 웹사이트에도 올라가 있고 아니면 그 회사들의 내부 문서에도 또 일부는 올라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요 코딩 표준을 어겼을 때는 build가 안 되거나 뭐 테스트 실패하면 배포가 안 되게 되어 있고요. 당연히 이거는 제가 코딩 표준을 책임지고 있는 회사, 그 회사에서만 일어나는 일이고 제가 그렇지 않은 회사, 다른 분이 정해준 코딩 표준이 있는 회사, 제가 거기에 맞춰가서 일해야 되는 회사에서는 당연히 그 코딩 표준대로 일을 해줍니다. 그래서 코딩 표준은 내가 맞다가 아니라 그 회사에 있는 코딩 표준이라는 걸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말할 거는 은근히 꿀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좀 더 올바르게 데이터를 유지하는 방법일 수도 있고 어, 뭐냐면은 음, C샵 같은 데서 JSON 같은 거 deserialize, serialize 할 때 JSON.NET 쓰시거나 시스템 텍스트 제이슨 쓰시잖아요. 그럼 거기에 있는 serializer, deserializer 뭐 클래스라던가 method 있죠. 저희는 그거 직접 사용 금지입니다. 저희는 따로 저희만의 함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 JSON 시리얼라이저, deserializer가 굉장히 파워풀해요. 굉장히 자유로운 데이터를 열심히 그러니까 serialize 할 수 있다. deserialize 할 때는 약간 복잡한 것들이 많아. polymorphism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클래스들을 어떻게 작성하느냐에 따라 어떤 property는 serialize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복잡한 규칙들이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저희가 이걸 다 봤을 때 버그가 많이 발생하는 부분이 여기였어요. 실제 코드에서 생성할 때부터 개체가 올바르고 이런 거를 강제하기 위해서 이상한 것들을 넣다 보면은 어느 순간 serialize 되던 게 안 되기 시작해. 안 됐는데 그 사실이 알지도 못해. 나중에 돌리다 보니까 어떤 데이터가 누락돼 있어. 이런 경우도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우리가 파일로 serialize 하기 위해서 이제 만드는 클래스는 그 클래스만의 어떤 규칙이 있어야겠다. 반드시 생성자는 이게 있어야 되고 반드시 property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야 되고 반드시 이거는 저렇게 저렇게 저래야 된다라는 어떤 규칙을 만들고 그리고 serialize 되는 모양도 어떤 거는 minimize 되게 되는 게 있고 아니면 보기 편하게 minimize 안 되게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크기를 줄여야 되냐 보기 편하냐에 따라서 이런 여러 가지 규칙에 따라서 분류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인터페이스를 만들었습니다. 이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으면 얘는 파일에 저장되는 애. 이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으면 우리 내부 에이피아이에서 주고받는 애. 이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으면 우리가 외부 public에서 request를 받는 애. 이런 식으로 해서 각 디티오 클래스들이 이런 인터페이스 상속을 받게 했고요. 그럼 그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으면 이 인터페이스 상속받은 이 클래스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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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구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는 게 내부적인 규약이 있어요. 그리고 그 규약이 저희 테스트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라이브러, 라이브러리가 아니지. 그 assembly에 다 긁은 다음에 얘를 상속받는 클래스들은 다 이 규칙을 맡고 있고 그 안에 들어간 내포된 또 다른 클래스들은 이게 public 공개되어 되는 건지 아닌 건지, 왜냐면 그 클래스를 딴 데서 공유했는데 이게 실제 내부 데이터가 들어갈 수 있거든. 그것 따라 이제 attribute가 제대로 박혀 있는지 그런 것까지 다 확인을 해요. 그래서 저희는 정형화된 몇 가지 인터페이스가 있고 그 인터페이스에 상속받은 클래스만 serialize deserialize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위해서 래퍼 클래스를 만들어 버렸죠.
그래서 저희는 내부적으로 JSON serialize를 호출을 하는 순간 배포가 안 됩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컨버터라는 클래스를 따로 호출해야 되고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데이터형은 어떤 클래스형인데 그 클래스는 반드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몇 가지 인터페이스 중에 하나를 상속받아야 된다. 이걸 한 순간부터는 그거를 담당하는 unit test가 다 이미 있으니까 그냥 어떤 클래스를 만들어 두고 어, 그 관련 클래스를 고쳤을 때 실수로 뭔가 망가졌다는 망가졌는데 그걸 모른 채 라이브 나가는 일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확실하게 이거를 관리해서 serialize 할 때 뭐 복잡한 규칙 최대한 빼는 거죠, 사실은. serialize는 데이터를 최대한 단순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 그것 때문에 꽤 도움이 됐고, 또 한 가지 이제 곁다리로 말씀을 드리면 보통 JSON serialize 되는 클래스 파일 같은 거 만들 때 위에 뭐 JSON property name 이거고 뭐는 뭐고 이런 attribute 많이 박잖아요. 저희 기본적으로 그 attribute 다 없는 방식으로 가고 있어요. 이 attribute를 받고 뭐 하는 순간 나중에 다른 JSON serializer로 변환할 때 그거 다 바꿔줘야 되거든. 그래서 그런 짓을 하기에는 그냥 기본 동작으로 최대한 사용하고 이름 최대한 매칭해주고 아닌 것들 몇 개만 예외를 적용해주지. 왜냐면 외부에서 오는 request들 그거는 저희 코딩 표준에 맞지 않는 필드명이 올 수도 있거든. 그런 경우만 별도로 예외 처리를 해주지 기본적으로는 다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거에 모두 맞도록 디폴트 동작으로 돌게 그냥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이후로 음, 저희는 JSON 파일 serialize 하는 경우에 굉장히 아무 생각 없이 작성하면 잘 됩니다. 그래서 이게 불확실성 없애는 거죠. 나중에 터지는 거 검증하는 일 없애는 거. 그래서 JSON serialize 굉장히 막강하고 파워풀한데 이게 어떤 파일을 주고받고 뭐하고 할 때는 제가 말한 것처럼 어떤 분류를 나눠서 규칙을 딱 만드는 게 나중에 그 데이터 종류가 많아져도 굉장히 관리가 편해요. 이게 안 되면 나중에 와, 땅 짚고 헤엄치기고 나중에 뭐 하나 refactoring 하려고 그러면 이게 저게 깨지나 안 깨지나 이 불안함 속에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저희는 JSON serialize 빡세게 규제하고 있고요. 그 외에 저희가 CSV serialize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도 규제를 점점 넣고 있습니다. 예, 포프였습니다.